저희 경동하우징은 설계, 시공은 물론이며 임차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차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입지, 상권에 부합하는 임차 구성 저희가 확실하게 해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딩앤리치의 최과장입니다. 최근 미국의 고금리 속에서 물가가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택담보대출은 금리는 연 칠 퍼센트 이미 넘어선 상황이고요. 연말에는 팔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대출받는 상업용 빌딩 담보대출 또한 오 퍼센트가 넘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추가 가능성과 중동국가 전쟁으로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상황으로 기준금리가 동결될지 인상될지는 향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각종 매스컴에서 부실건설사, 경기불황, 자영업자 폐업 소식, 임대시장이 어렵다는 등 이야기 많이 접하실 거예요. 이런 현 시점에서 빌딩 투자 정말 많이 고민스럽고 임대 또한 걱정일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강남, 강북 주요 지역에서는 아직도 신축 리모델링 건축행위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급량이 많아지고 있고 내년 상반기까지 공급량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지속될 경우 수요가 공급보다 적어질 수밖에 없으며 이런 상황이 공실로 이어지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공실을 유지하면서 임대료를 하향 조정할 수 없는 이유는 대부분의 상업용 부동산을 대출받아서 투자하시기 때문에 임대료를 하향 조정하면 빌딩의 가치도 떨어질 뿐더러 은행 대출이자 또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공실률을 유지하면서도 임대료는 하향 조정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조금씩 하향 조정되는 추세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기업에서 긴축으로 정책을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시행하면서 통임대 등 주요 임차인이었던 스타트업종들도 투자 유치가 어려워지고 건물주분들도 은행 대출 이자 등 더 이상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과 빌딩 매매도 어려워지면서 임대료는 조금씩 하향 조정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임대시장에서 지금 사업이 확장되거나 사옥 이전을 계획하시고 있는 분들에게는 다양한 조건과 렌트프리 등 선택의 폭이 다양하고 넓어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입지와 정확한 상권 분석으로 입점 가능한 임차 업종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임대시장에 대해서 체크해봤습니다. 무조건적인 통임대가 아닌 지역, 입지, 상권에 따른 임차를 구성해야 합니다. 저희 경동하우징은 사십일 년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로 고객님들의 실패 없는 투자를 돕겠습니다. 또한 저희 경동하우징은 설계, 시공은 물론이며 임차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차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입지, 상권에 부합하는 임차 구성 저희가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이 무엇을 고민 걱정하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고객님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경동하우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